네.
언니 라이브 켰어?
그래요?
응.
거기 완장 있어요, 완장.
이거? 아니야? 아, 가방 달라는데? 가방 완장?
완장, 완장.
10명.
응.
언니 라이브 켰다고 얘기해요?
어. 켰어. 아, 잘했으면 좋겠다.
결혼 내일 모레. 돈 받아야지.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잘했어. 응, 잘했어. 성거초. 성거초.
이거 안 쓰던 건 이거 문자 받는 거.
아, 잘했으면 좋겠다. 근데 어디서 잘 했어. 꼬리 계속 잡아가지고. <laughs> 꼬리 안 나와서 그러지.
이거 아니지?
우리 애들.
전부 심이 막.
어디 갔어? 어, 저기 서 있었나 모르겠다. 저기 있어요, 저기.
저기 있네, 올렸네.
요즘 안 움직이니까 그냥 어저께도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요렇게 머리만 움직여서 찍은 거거든요. 예. 아마 오늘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아니, 라이브 저기서도 하네. 저기, 여기서도.
어.
자, 시구장 위에 드론 철수해 주세요.
<laughs>
시구장에 드론 철수해 주세요.
알겠어요. 갈 거예요, 아마.
격추시킵니다. 격추시켜. 시구장에 드론 철수해 주세요.
오!
오! 응.
야, 오늘은 좀,
응.
여보,
그래서 주원이 아빠가 업그레이드를 하고 더 높이 올라가서 아무도 안 보이면서 찍어도 돈을 더 주면 <laughs> 그거 사고 싶대. 그래서 아서라고. <laughs> 더 높이 올리면 어차피 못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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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 딱 걸리네. 어떡하지? 마음에 안 드는데 여기가.
어, 좋아. 때려.
때려!
아, 제대로 갔었는데.
아! 너무 셌다.
딱 걸렸는데. 아,
아!
응?
저 두 분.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뭐야?
어?
아니, 되지 않을까?
그늘이에요? 응. 응. 오, 찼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가자!
준혁아, 어디 갔었나? 안 돼! 저기 아니야? 아, 여기 지금은
시야가 다 가려. 오! 아, 잘했으면 좋겠다. 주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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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담아! 아우.
아, 여기는 지금은 씨 라이트로 하겠지, 여기 자리.
각이 계속 마음에 안 들어. 씨. 주담아! 아니, 예준, 예준!
Good!
Good!
슛, 슛!
아우! 아우!
저렇게.
그러니까 왜 들어가지고 걸려, 애들이. 응.
준혁아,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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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달려, 달려, 달려. 잡고, 잡고, 잡고. 아, 가렸어. 아, 아. 달려, 김준아. 아우, 뜨거워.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안 돼, 안 돼. 오, 놀래라.
잡을 수 있어. 규진 잡을 수 있어. <laughs>
놀래라.
그러니까 공중볼 쳤나 보다.
불안해.
가자, 가자, 가자. 대화를 많이 해주는구만. 갈 수 있어. 준혁이 차.
오.
가자, 가자. 아, 아우, 아깝다. 아우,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깝다.
공간이 안 나고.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이니까 공간이 나오나.
아.
그래서 장난하는 게 아니고 그냥 조금 되고
네.
공간을 만들어야지. 패스를 해주지. 멀뚱멀뚱 서 있는데 공이 없어.
아니지, 갖다 줘야지.
전반전 끝날 때 갖고
아니야, 10분. 10분, 오늘 안 쉬네? 이제 쉴 거예요, 1분. 갖다 줘야 되는데? 1분 쉴 거야, 1분. 잘한다! 가자, 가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오케이.
성환아! 아우, 잘한다, 우리 아들. 엄마야. 빠졌잖아! 달려! 안 돼! 우와!
저 빠른 애죠.
오, 규진이 막았어. 어디 갔어? 쉴 때 됐는데? 가자, 가자, 가자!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시원하, 시원하! 너 줄 거야?
공간이 안 나온다니까.
아우!
아, 새끼. 아니, 투수랑 같이 있으니까 저기. 저렇게 주면 안 돼. 와!
어우, 막았어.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잘했어. 안 들어갔어요.
어지간하면 안 부르더라.
1분 쉬는 시간입니다.
어? 방금 저거 업사이드 아니었나?
업사이드 맞아요.
맞죠?
네, 근데 어지간하면 안 부르더라.
아, 여기 우리 골을 넣으면 애들이 사기가 올라갈 텐데 못 넣으면 사기가 빠지고.
이거는 뭐
오늘 보면은 봤더니 애들이 다 저쪽에 가면 다 흔들면서 돌더라고.
아이고. 라이브 방송하는 거 재밌어. 형님 이거 제 건가요?
제 거예요.
아, 이거 거예요?
아, 여기서 물을
이거.
아, 버리려고.
난, 살까봐.
뭐야,
뭐야, 물 다 먹었는데. 아, 나올 것 같긴 한데.
처음에 나갔는데. 골킥 아니에요?
조금 남은.
성공하고 나갔는데?
공이 어디 있어요, 지금?
아, 저쪽에다 갖다 놔야 되네, 저거?
어?
대기실.
전반전 끝나고 난 다음에.
누구지?
안경도 좀 쓰고.
어우.
김희영이 누굴까요?
네?
김희영? 나 봤는데 이름.
김희영이요?
본 이름인데 지금?
그 기덕이네 엄마 아니에요?
아, 언니구나. <laughs> 아니, 누가 여기서 향남FC 화이팅이라고 썼는데, 아, 내가 많이 보던 이름인데 지금 쓰는 거. 누구지? <laughs> 누구지?
어, 좀 빠르다.
응.
그것도 너무 좋아. 아, 연결도 좋네.
오. 나갔다.
전반적으로 연계물이 금방 좋았지. 오.
가자, 가자! 예준아! 예준아! 어, 그렇지!
그렇지.
오, 좋다.
어, 겹쳤다, 겹쳤다. 안 돼, 안 돼. 백, 사이, 그렇지.
아우, 좋다. 아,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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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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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우리 골이야.
어, 어. <laughs>
못된 거 어떻게
뭐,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아, 안 보겠나.
오. 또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리가. 오, 깜짝이야.
오우, 씨. 오우, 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슛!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슛!
<laughs> 안 돼, 안 돼.
어, 주다, 주다! 슛! 차도 돼!
아유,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차도 돼! 아.
준비가 안 돼 있어.
감정이다, 감정.
<laughs> 패스해줘야 된다.
어.
예준, 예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 뭐야? 오, 오, 잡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빨리 원정에 안 돼요. 어? 안 돼.
아까 음악이 끊어서 올리는 거.
어,
어우,
오, 우와, 엄청 빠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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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스피드가 장난이 아니야, 지금.
너무
오, 개인기다.
오, 안 돼.
오.
잡았어. 어.
근데 저러고 지만 힘들지, 이제.
<laughs>
그 지만 힘들어.
혼자 하느라고.
제가 스피드가 장난이 아니야.
이거 때문에
기덕아, 기덕아.
그래야지. 그렇지.
밀면 안 돼. 아우, 아유, 놓쳤어.
아유, 아유,
빠지네요, 빠졌어.
아유.
오, 저 빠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오우, 오우.
어.
어떻게.
전화, 전화, 전화 막아야지. 김주원 달려야지.
오, 제가 장난 아니야, 제가. 오. 야, 얘가 스피드가, 오, 장난 아닌데, 쟤?
아버님 집안 저쪽에서 찍고 계시는데, 그지?
찍어요?
하겠죠. 싫어요.
그러니까 아니, 들어오지 말고 밖에서 찍으라니까 지금.
아, 아까 폭파시킨다고 그랬는데.
욕심 부린 거야, 욕심.
<laughs>
이거 구장 안에만 안 들어오면 돼요.
안 들어오면 될 거예요.
안 들어오면 되는데 이제 들어와 있으니까는 얘기하는 거지.
같이 하준이한테 공이 안 가네. 안 돼, 안 돼, 안 돼. 하준이한테 공이 안 가.
어, 핸들.
어, good! 하준이한테 공이 가야 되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유.
조금 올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우, 전화, 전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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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No, no.
아니, 왜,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에?
그냥 해야지.
오, 타이트하네, 아저씨.
<laughs>
왜 또 하는 거야?
오, 저 아저씨 타이트하네.
아, 전반 끝났습니다.
에휴, 역시 0대0으로 끝날 것 같아. 0대0으로 끝났네.